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것은 제가 가장 잘 사용하는 물건 best of best of best 필립스 세코 커피 오토 머신입니다.
You. Well, every day I open my eyes next to you is a day I'm grateful for.
이 제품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장점이 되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거추장스러운 물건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커피 사용 빈도, 용도에 맞게 구입하시면 이 물건은 돈을 벌어다주는 정말 좋은 물건이 될 것이고, 적합하지 않은 분들이 구입하시면 정말 골칫덩이가 되기 딱 좋은 물건입니다. 고요. 5년 전에 독일에서 직구로 구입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국내에서 커피 머신은 가격대가 최소한 한 120, 130만 원은 돼야 됐고, 독일 직구로 제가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당시에 제가 산 거 보면 분명히 한 5, 60만 원밖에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얼씨구나 하고 구입을 했고, 독일의 경우는 교류 전류가 우리나라랑 주파수랑 볼트가 좀 달라요. RMS를 내면 대략은 비슷한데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사용하면 출력이 좀 안 나옵니다. 이 안에 있는 펌프를 국내용으로 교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필립스 세코는 world warranty가 되기 때문에 일단 이 제품을 구입하고 만약에 펌프를 교환해야 되면 그냥 필립스 세코로 가져가서 AS를 받으면 됩니다. 국내 제품으로 펌프 교환을 유상으로 할 수 있고요. 뭐 직구로 구입했다고 태클 걸고 이런 거 없습니다. 이 제품은 world warranty니까요. 독일에서 직구 비용, 배송비, 그리고 펌프 교환 비용을 감수하더라도 국내에서 직접 사는 것보다 당시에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었고요. 요즘에는 이 제품도 국내에서 그냥 오픈마켓에 은근히 저렴하게 풀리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독일 직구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옛날 얘기고요. 필립스에서는 이 세코라는 브랜드를 자사의 커피 고급 브랜드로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현대자동차가 외국 시장의 고급 브랜드로 먹히지가 않기 때문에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판매하듯이 그거와 비슷한데, 사실 제네시스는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죠. 겉으로 볼 때는 제가 닦았으니까 깨끗해 보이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안에 드러내보면 이 밑에는 보시면 완전히 더럽습니다. 여기는 플러싱 과정에서 버려지는 물들이 아래로 고이는 공간이고요. 이 아래쪽은 실제로 완벽하게 청소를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청소 안 하고 쓰면 되는 영역이고요. 우리가 이 제품을 이렇게 꺼내서 싱크대에 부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머신은 싱크대에서 좀 가까워야지 좋습니다. 왜냐면 계속 씻어줘야 되니까. 여기는 커피 원두 찌꺼기가 쌓이는 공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닐 봉투로 싸서 씁니다. 버릴 때 이렇게 해서 딱 꺼내면 되거든요. 찌꺼기 통을 굳이 닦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봉투를 사용해서 한번 사용하면 개꿀입니다. 이 내부 메커니즘 청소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열고 열은 다음에 그냥 싱크대에서 물로 씻으면 됩니다. 실제로 저는 그게 자주 씻지는 않아요. 계속 커피가 끊임없이 흐른다면 굳이 청소를 그렇게 빡세게 안 해줘도 계속 위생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흐르는 곳은 지저분하지 않아요. 변기가 의외로 깨끗하다고 하듯이 계속 커피가 흐르고 있으면 박테리아, 세균이 자라도 그렇게 더럽지 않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완전히 aseptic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 건 전혀 아니에요. 여기에 세균이 있네 어쩌네 하시는 분은 본인 손톱 밑에 변기보다 더러운 세균들이 있다는 거, 실제로 계속 사용하면 전혀 더럽진 않습니다. 더럽진 않은데 문제는 뭐냐면 자주 안 쓰면 더럽습니다. 자주 안 쓰면 여기 찌꺼기가 하나 있다가 그게 계속 뭐 일주일 내내 안 쓰면 엄청나게 많은 세균이 자라겠죠. 자주 쓰지 않는 사람은 이 머신에 전혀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커피 오토 머신은 현실적인 관리에 어려움은 있습니다. 자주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어야 이 정도 관리의 부담감을 가져도 코스트 이펙트가 괜찮아집니다. 장착은 너무 쉽습니다. 이렇게 갖다 끼고 닫으면 됩니다. 자, 커피 머신의 오른쪽 공간은 원두를 넣어두는 공간입니다. 자, 커피 원두는 우리가 개봉을 하면 맛이 빠르게 없어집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지 않으면 개봉해놓고 며칠만 있으면 맛이 없어지니까 처음에만 맛있고 맛이 없는 커피를 먹게 돼요. 이 원두를 사용하는 오토 커피 머신의 단점은 커피를 많이 마시는 사람만이 이점이 있습니다. 커피를 자주 마시지 않는 사람은 이 원두 사놓고 맛없는 커피만 마시게 되니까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네스프레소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코스트코에서 파는 커크랜드 에스프레소 블렌드라는 거를 즐겨서 사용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원두를 구입해서 커피를 드시면 되게 다양한 커피를 맛볼 수 있어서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먹다 보면 한 가지만 계속 먹게 됩니다. 여러 가지 커피를 시도할 때마다 이렇게 데이거든요. 하나 샀다가 맛없으면 계속 그 다 먹을 때까지 먹어야 되는데 내 입맛에 맞는 거 한 가지만 계속 먹게 되고, 코스트코에서 파는 커크랜드 에스프레소 블렌드를 가장 추천합니다. 가격은 한 15,000원 정도 되고요. 대략 1kg 정도 되는데 제가 하루에 한 4샷 정도 마시는데 하나 사면 한 달 반 정도 사용하고요. 제가 먹는 속도로도 조금 산화되는 속도 때문에 나중에 맛이 없어요. 그래서 한 3분의 2 정도 먹고 3분의 1은 그냥 폐기합니다. 그렇게 해도 실제로 코스트 이펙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커피를 더 항상 맛있게 먹고 싶으면 스타벅스에서 파는 조그만 원두를 구입하면 개봉하고 바로 회전율 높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장점은 있지만 그거는 좀 또 가격대가 좀 있기 때문에 얘는 거의 공짜로 커피 마시는 느낌으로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물통인데요. 솔직하게 저는 청소 잘 안 합니다. 지저분해 보이죠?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론이 있는데 흐르는 물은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이 조금 위생이 항상 신경 쓸 수는 없더라도 커피를 자주 마신다면 계속 물이 채워지고 계속 물이 흐르고 이 과정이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반복이 된다면 의외로 박테리아 관점에서 더럽지 않습니다. 변기가 의문의 1승을 하는 거랑 같은 원리고요. 이거 더럽다고 하시는 분은 제가 또 말씀드리죠. 여러분 손톱 밑에가 박테리아 관점에서 훨씬 더럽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완벽하게 aseptic한 환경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면역이 있고 바이러스, 박테리아, 세균과 함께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더러운 게 아니에요. 자, 여기는 물통인데 물이 의외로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나 넣어보면은 이게 2리터짜리인데 거의 절반 이상 들어갑니다. 공간이 작아 보이지만 의외로 물이 많이 들어가고요. 처음 사용할 때 on 버튼을 누르면 항상 플러싱 과정이 시작됩니다. 지금 이렇게 물이 나오죠. 이렇게 나옴으로써 한번 이 안에 있는 관을 한번 씻겨 내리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렇게 비위생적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커피를 올려놓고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버튼을 누르면 커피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렇게 커피가 완성됐고 완전 맛있게 생긴 커피가 만들어집니다. 맛은요, 그냥 개꿀입니다. 그냥 뭐 5,000원 번 느낌입니다. 10잔 정도 내리면 이 커피 찌꺼기를 버려줘야 되는데 그 정도는 충분히 감수할 만합니다. 기계적인 완성도는 무르익었다고 생각하고요. 더 이상 발전할 만한 물건은 아닙니다. 커피를 자주 마시는 분이라면 이 머신을 사용하면 그 투자 비용을 빠른 시일 안에 회수할 수 있습니다. 커피를 자주 드시지 않는 분이라면 실제로 구입하는 것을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네스프레소 머신을 추천하는데, 저는 네스프레소 머신을 좋아하진 않지만 네스프레소 머신 자체에 엄청난 장점이 있기는 하죠. 그거는 제가 나중에 영상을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